네, 반갑습니다. 3월 6일 목요일 마감 시간입니다. 변동성이 조금 커진 형태의 모습의 코스닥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코스닥 쪽에서 차익 매도 물량이 제법 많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그 자금들이 어디로 갈 줄 몰라 하는 그런 형태였죠. 왜냐면 코스피 지수도 지금 뭐 조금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불확실성에 시달리다 보니까 주가가 크게 오르지 못하는 그런 형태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오늘 철강주들이 그런 부분들 좀 흡수한 것 같아요. 알래스카 기대감이 생겼죠. 그래서 철강주들 대체로 강세를 좀 보였고, 자동차 종목군들도 관세 유예 때문에 강세를 같이 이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아침에 좀 올라왔었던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좀 깎아먹는 형태의 느낌이었고, 철강주만 그냥 기대감을 통해서 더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좀 있었죠. 그리고 떨어지는 종목군들은 또 무섭게 떨어지는 모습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주의는 조금 필요할 수도 있겠다 판단이 듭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코스피 지수는 일단 올라서 끝났습니다. 2576포인트. 뭐 현대제철이라든지 포스코홀딩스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이 연결됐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자, 분봉 상황 체크해 보시면 계속 내렸습니다. 아침에 어느 정도 올랐다가 12시부터 계속 내리기만 하다가 마감 시점에서 좀 올라오면서 분위기 좋아졌는데, 이거는 이제 금융투자 애들이 매수가 좀 들어온 거거든요. 금융투자가 어떤 주식을 샀는지 그 부분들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이따가 좀 체크해 보고요. 자, 코스닥 지수는 계속 내리기만 했습니다. 마지막에도 하락을 더 만들어내는 모습이었고요. 얘네가 지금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면 일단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거나 단기적으로 좀 올랐던 종목도 있죠. 이런 쪽에서 매도가 세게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차익 실현에 대한 부담감들이 좀 생겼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주의가 좀 필요하게 보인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쪽 중소형주 종목들 갖고 계신 분들 오늘 수익률도 별로 안 좋을 것 같고요. 추가 하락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720포인트 정도까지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한 1%대 추가 하락이 더 나타날 수도 있다. 차익 실현이 그냥 바로 끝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떨어지게 되면 일단은 RSI 지표도 과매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쯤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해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떨어지는 패턴들 그런 것들은 일단 조심을 좀 해야 되겠다. 변동성이 얼마나 더 확대될지 모르기 때문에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 보이죠. 대체적으로 대형주보다 중소형주가 조금 더 많이 밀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급 동향 살펴보시면은요. 오늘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하다가 막판에 좀 털었어요. 근데 금융투자 애들이 갑자기 매수가 들어왔거든요. 뭘 샀는지 봐야 됩니다. 요거는 막판에 들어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뭘 샀는지 이제 봐야 되고, 반도체 쪽이 살짝 움직였던 걸 봐서는 반도체 쪽 매수가 좀 들어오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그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자고요. 연기금은 그냥 보합입니다. 네, 근데 다른 애들이 기관 쪽 애들은 전부 다 매수했죠. 연기금을 제외하고 전부 다 매수했는데 뭔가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죠? 외국인들도 매수가 들어온 부분이 있었고, 대신에 아직 불확실성이 많기 때문에 좀 지켜보자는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대신에 코스닥 쪽에서는 지금 양쪽 다 매도고 전체적으로 다 매도입니다. 지금 기관 쪽 외국인들 전부 싹 매도죠. 여기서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이쪽을 매도해가지고 코스피로 넘어갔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 느낌이죠. 자, 그 다음에 선물 매도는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아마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시총 상위 종목군들 한번 살펴볼게요. 거래소 쪽 먼저 볼게요. 삼성전자가 막판에 조금 올라서 0.56%로 마무리됐습니다. 54,300원인데, 네, 일단은 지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죠. 지지가 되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생각할 거 없겠고요. 하이닉스도 낙폭을 계속 키우고 있었는데 막판에 좀 튀어 올라가서 0.36, 이 정도면 보합이니까 괜찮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1% 정도 하락했는데 저항에 부딪힌 모습이라 다음날 반등이 나면 좋겠지만 데드 크로스 나온 상태니까 아마도 조금 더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만원대, 100만 5천원 그 정도까지도 한번 생각해봐야 되겠죠. 거기까지 빠지면 어떻게 돼요? 변동성은 한 5, 6% 정도 더 내릴 수 있다. 이쪽으로 생각하셔야 되겠죠. 자, LG엔솔루션은 일단은 보합 마무리됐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 셀트리온, 기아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다 올랐고, 네이버에 오늘 매수가 좀 쏠리면서 주가 반등이 좀 있었는데 가장 큰 관점은 이제 22만 5천원, 23만원 정도 수준에 있는 이 저항대를 넘어갈 수 있겠느냐, 그 부분이겠죠. 그 부분 체크해야 되고, 은행주 쪽 오늘 매수 들어오면서 지수 방어 좀 해줬습니다. 대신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현대중공업, 한화오션들은 조금 애매한 모습이었어요. 네, 근데 조선주 쪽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기대감이 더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조금 이제 매도가 나온 모습인데 계속 갈 수 있을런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포스코 홀딩스 크게 올랐습니다. 이 알래스카 그 관련한 부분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알래스카 관련한 부분이 이렇게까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죠. 또 철강 관세 매긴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물론 중국산 후판에 대한 이제 반덤핑 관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좀 숨통 트인다 얘기도 있지만, 철강 쪽 관세가 들어간다면 쿼터제 폐지 이렇게 되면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니까 요 내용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것인지 또 봐야 되긴 합니다. 일단은 포스코 홀딩스 강세를 보여줬고요. 현대제철도 오늘은 9%대 상승하면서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죠. 오늘 네카오가 상승하는 날이었고, 그 외에는 좀 조선주 섹터들이 약간 약한 모습들 있었는데 이 정도는 그래도 코스피에 비하면은 괜찮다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크게 나쁘지 않죠? 네, 크게 밀리지 않았고 분위기가 괜찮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이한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아 보이고요. 한국항공우주가 좀 오늘 많이 올랐고, LIG 넥스원 이런 것들은 또 반등세가 좀 연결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닥 넘어가시면 알테오젠 HLB 이쪽 바이오가 좀 많이 내렸어요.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오늘 6.5%대 하락이 더 진행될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주의가 좀 필요할 수 있겠죠. 리가켐바이오도 밀렸고요. 그 다음에 리노공업도 오늘 7.7% 크게 밀렸습니다. 이런 형태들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뒤로 넘어가면 더 처참하죠. 네, 10% 둥둥합니다. 그 뒤로 넘어가도 자 10% 둥둥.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떨어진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중소형 종목군들의 대체적으로 매도가 좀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것이 뭐 크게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차익 매도라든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좀 올라와서 종목군들에 대한 던지기 이런 형태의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다 보여지죠. 그래서 그 내용도 보시고, 고영이 지금 계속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네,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 계속 이격이 벌어지게 되면 주가가 더 밀릴 수 있다. 이런 쪽으로 보시는 게 일단 맞는 거니까요. 자, 그럼 등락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락 현황 보시면 코스피 쪽 먼저 볼게요. 486개 상승이고요. 그 다음에 395개 하락입니다. 아침보다 상승 종목수가 줄었습니다. 상승이 우세하긴 합니다만 조금 애매하죠. 대형주 쪽이기 때문에 상승률이 높지 않을 거라 판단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567개 상승이고요. 그 다음에 1000개 넘는 종목이 오늘 하락했죠. 그래서 오늘 상황은 네, 싹 좋지 않은데요. 오늘 마이너스가 났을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요. 그죠? 자, 상승률 한번 볼게요. 대진첨단소재. 요거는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죠? 네, 많이 밀렸네요, 또. 투비소프트 M83. 이건 뭐죠? 네. 그 다음에 KM제약, 인크레, 뭐, 더블 버즈, 뭐, 이렇게 해서 진행됐고, YC캠이 오늘 올라왔는데, 관련주들은 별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 지 혼자 올라간 건가 <laughs> 싶은 생각이 조금 있네요. 자, 유라테크 오늘 강세 보였습니다. 자동차 부품 쪽이기 때문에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스튜디오 미르, 뭐 한한령 해제 이런 얘기 있으니까 이쪽 포함되고요. 동양철관 오늘 그 철관 관련한 부분에서 상승세가 좀 있었고요. 그런 형태들 좀 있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퍼스텍도 오늘 올라갔고, 포스코 DX, EM플러스, 오리엔트정공, 일성건설, 농심 등등등 해서 농심도 오늘 많이 올랐네요. 그 다음에 현대제철이 오늘 9%대 9.9% 올라왔죠. 굉장히 강한 모습들. 세아제강도 오늘 강세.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철강주들이 오늘 강세를 많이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34개 종목이 오늘 상승세 보여줬고요. ETF 제외하면은 한 30개, 28, 9개 정도가 오늘 상승 흐름을 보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쭉 낮춰보면 2.4%, 아침하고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하락률이 관건이겠네요. 자, 셀리버리 하한가, <clears throat> 이건 정리매매군요. 자, 그다음에 소니드, 금양 이런 것들 오늘 하락세 많이 보였고요. 20% 넘는 하락률 종목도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10%대 넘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 보면은 버넥트까지 28개, ETF 제외를 해도 25개 정도는 나오겠는데요. 그리고 오늘 수비라든지 LS일렉트릭 이런 것들 주가 하락률이 컸기 때문에 약간 부담감이 좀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 느낌들 보시면 되고, 26, 7개면은 상승 종목하고 거의 비슷하죠. 보통은 장이 마감되면 상승 종목 숫자가 월등히 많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가 좀 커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3.38이네요. 마이너스 1% 정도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 갔습니다. 아침보다 격차가 더 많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오늘 수익률 같은 경우 살펴보시면 마이너스 한 1% 정도 잡힐 수 있겠습니다. 뭐 저는 코스닥 쪽 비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플러스입니다, 오늘. 네, 근데 막 아침처럼 그렇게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뭐 한 0.5에서 1% 정도, 네, <clears throat> 한 1%까지는 나왔을 것 같은데요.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1% 정도 나올 것 같네요. 1% 정도 수익률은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저는 계좌는 올랐는데, 코스닥 쪽 비중이 좀 많으신 분들은 오늘 낙폭이 제법 있을 것 같다 판단이 좀 드네요. 자, 그런 부분들이고요. 오늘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야 되겠죠? 네. 기관 쪽에서 LG 이노텍, 포스코 홀딩스, LG CNS 이런 것도 샀고요. 삼성전자 매도가 많이 줄었군요. 하이닉스하고. 그 대신에 이런 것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도가 좀 많이 나왔고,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금융투자가 중요하죠. 얘네들 삼성전자 마지막에 사들였잖아요. 그죠? 하나금융지주, KT, 신한지주, 뭐지? 이런 쪽으로 방어주 쪽으로 샀다고? 방어주, 금융주 섹터들 좀 많이 샀네요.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매수 좀 들어왔고요. LG화학, 현대로템, 뭐 방산주 쪽 위주도 좀 있고, 네, 자동차 있고요. 금융주 섹터가 좀 눈에 많이 띄네요. 매도는 하이닉스 매도 좀 쳤고요. 네이버, 한미반도체 등등등 이렇게 진행이 좀 됐는데, 이쪽 매도는 뭐 특별한 건 없는데 매수가 조금 특이하네요. 그죠? 그리고 삼성전자 매수를 들어오면서 지수 방어를 좀 만들어준 모습이었다. 얘네들은 상승 쪽 베팅을 아직까지는 나서고 있지 않지만, 네, 슬슬, 네, 관점을 좀 다른 쪽으로 옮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외국인들 살펴보시면은, 네, 알테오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가장 많이 팔았고요. 삼성전자 팔았죠. 두산에너빌리티, SDI, 한화오션, 야, 조선주 쪽 매도 많이 나왔네요. 근데 방산주 단기에 올라간 종목군들은 외국인들 지금 타겟팅 해가지고 매도 치고 있거든요. 약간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네, 철강주 섹터, 현대제철하고 같이 매수 들어왔죠. 카카오, 네이버 같이 매수 들어왔고요. 한국항공우주, LG이노텍. 자, 방산주 쪽에서 뭔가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있었고, 현대차, 자동차 쪽 매수는 일단 잘 들어왔습니다. 자동차 쪽은 일단 기관 쪽하고 외국인 다 매수 들어왔기 때문에 나빠 보이진 않네요. 그죠? 철강, 자동차 이런 게 또 오늘 강세였고, 네이버, 카카오 이런 그 네카오 쪽이 좀 강세였다. 그 다음에 방산주도 오늘은 그렇게 힘이 나쁘진 않았다. 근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만 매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조금 밀렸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이네요. 자, 오늘은 뭐 특별한 내용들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코스닥의 변동성을 어떻게 놓고 봐야 되느냐, 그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 같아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이야기들은 오늘 저녁 방송에서 하면 되겠죠? 오늘 저녁 9시에 무료 방송이 있으니까 그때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 9시 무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는 저녁 드시고 그때 오세요. 네, 방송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